안녕하세요. 날카로운 코너킥입니다. 최근 영국에서는 이번 레스터시티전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손흥민의 폼이 올라오는 와중에 페리시치의 실책으로 팀 전체를 완전히 망쳤다는 내용이죠. 다들 알고 있듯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공격의 부진인데요. 측면에서 계속 패스미스를 발생시키고 팀과의 합이 전혀 맞지 않아 도대체 왜 계속 나오지라는 물음표를 던져줬죠. 또한 이번에도 계속 보지도 않고 크로스를 올리는데 전달 확률이 점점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수비할 때는 또 문제가 많았습니다. 토트넘의 수비가 부족한 것을 다들 알긴 하지만 그래도 빠르게 들어와줘서 막아줘야죠. 하지만 상대방이 슛을 때릴 때는 오히려 몸을 사리며 피하는 모습이 보였고 여러 차례 패스미스로 오히려 같은 팀이 아닌 상대팀에게 공격 기회를 만들어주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결국 전반전에만 기세가 꺾여 3점을 내어주고 말았는데요. 전반전이 끝나고 모든 선수들의 얼굴 표정에는 그늘이 졌고 결국 콘테도 고개를 떨구고 말았죠. 모두가 쉽게 생각했고 손흥민의 리그 100호 골도 기대가 되는 이번 경기였죠. 최근 3연승이라는 쾌거를 맛보고 있는 토트넘으로 이번 손흥민에게 거는 기대가 굉장히 컸던 것이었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손흥민은 가벼운 몸놀림을 보여주며 이리저리 기회를 만들려고 움직였죠. 하지만 바로 뒤에는 페리시치가 있었습니다. 누가 봐도 찔러주면 손흥민 단독 찬스였던 적이 많았는데 꼭 한번 접어서 그 흐름을 깨는데 일조했죠. 게다가 손흥민이 파울을 만들면 오히려 자신이 달려가 자기가 차겠다고 적극 어필하며 코너킥, 프리킥을 모조리 가져가 버렸죠. 마치 누구에게 잘 보이고 싶었던 것처럼 말이죠. 좀처럼 골 기회가 나지 않는 토트넘이었는데요. 하지만 손흥민은 역시 우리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죠. 일단 움직임 자체가 빠르고 수비수들에게 정신적 압박을 주기 때문에 손흥민이 빠르게 움직이기 시작하면 수비수들이 따라붙으며 라인이 무너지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죠. 이때 토트넘의 기회가 줄곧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결국 또 페리시치가 튀어나오면서 공격 자체를 무력화시키는 팀킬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경기가 끝난 후 경기 분석과 영국 언론은 또 다시 팀의 문제를 지적했는데요. 바로 페리시치와 콘테였습니다. 도대체 왜 스스로를 죽이는 경기를 만들어내는 것인지 모르겠다. 콘테는 왜 계속 페리시치를 내보내서 팀을 죽이는 것인지 꼭 물어봐야 하고 답해야 할 것이다 라고 말이죠. 누가 봐도 말린 경기였지만 손흥민은 끝까지 뛰어주는 winning mentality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에 영국 언론과 스포츠 매체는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손흥민이라며 경기 실력뿐만 아니라 그 태도를 높이 평가했죠. 일부 SNS에서는 최근 손흥민은 제발 여기서 떠나야 한다면서 올 여름 이적 시장에 반드시 탈출해서 다시 한번 제대로 된 환경에서 손흥민 선수가 뛰길 진심으로 응원하는 이야기들이 번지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미 실력을 갖추었고 그를 원하는 감독과 팀원들, 클럽은 정말 많기 때문이죠. 소속사와 아버지 가족과 의논해서 올 여름 이적 시장에서 새로운 필드를 찾아 떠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